저런 것도 저렇게 로봇으로 해버리니 사람 그렇게 필요가 없어져 버렸잖아.
지가 다 하니까.
여기 저기 만약에 저런 기지 없으면 계속적으로 사람이 붙어서 살아야 되는데 지가 주지라고 돌아다니면서 깎으니 뭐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냥 큰 데로만 찾아다니나 지가?
모르겠어, 그건.
<laughs> 아이, 개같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계단도 올라가고, 아이, 부평시장에서 뭐가 개 같은 것이 막 계단 올라가는데 사람보다 더 잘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 봤더니 사람이 앞에 가면서 발로 신호를 해주는 거야. 개가 멈추라는 것도 발을 두 번 딱딱 굴르니까 그게 제자리에 와서 탁 멈추고, 참, 잘하더라고. 야, 이리 와봐. 우리 앞에까지 와봐라. 보나 보자. 얍작하네. 그런데 이거 뭐 얼마나, 얼마 못 깎으면 비우야겠는데? 작아서? 소리도 안 나. 세상 참 촌세상이다. 잔디도 깎고 있으니, 로보트가. 야, 이놈의 거 사람이, 언젠가는 사람이 깎았을 거 아니야. 옛날에는. 참. 그거 사람은 걱정도 없네. 저렇게 하루 종일 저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닌데. 봐봐. 그래요. 기른 뒤로만 쫓아다니잖아, 봐. 어이, 참. 그거 짜가지고 돌아다니는 티도 안 나네.
야, 임마, 자꾸 가버리면. 저런 것도 저렇게 로봇을 해버리니 사람 그렇게 필요가 없어져 버렸잖아.
지가 다 하니까.
여기 저기 만약에 저런 게 없으면 계속적으로 사람이 붙어서 살아야 되는데 지가 주지라고 돌아다니면서 깎으니 뭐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냥 큰 데로만 찾아다니나 지가?
모르겠어, 그럼.
<laughs> 아이, 개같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계단도 올라가고, 아이, 부평시장에서 뭐가 개 같은 것이 막 계단 올라가는데 사람보다 더 잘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 봤더니 사람이 앞에 가면서 발로 신호를 해주는 거야. 개가 멈추라는 것도 발을 두 번 딱딱 굴르니까 그게 제자리에 와서 탁 멈추고, 자, 잘하더라고. 야, 이리 와봐. 우리 앞에까지 와봐라. 오나 보자. 얍작하네. 그런데 이거 뭐 얼마나, 얼마 못 깎으면 비우야겠는데? 작아서? 소리도 안 나. 세상 참 촌세상이다. 잔디도 깎고 있으니 로보트가. 야, 이놈의 거 사람이, 언젠가는 사람이 깎았을 거 아니야. 옛날에는.
참. 그거 사람은 걱정도 없네. 저렇게 하루 종일 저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닌데. 봐봐. 그래요. 기른 뒤로만 쫓아다니잖아, 봐. 어이, 참. 그거 짜가지고 돌아다니는 티도 안 나네. 야, 임마, 자꾸 가버리면. 저런 것도 저렇게 로봇으로 해버리니 사람 그렇게 필요가 없어져 버렸잖아.
지가 다 하니까.
여기, 저기, 만약에 저런 게 없으면 계속적으로 사람이 붙어서 살아야 되는데, 지가 지지라고 돌아다니면서 깎으니 뭐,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냥 큰 데로만 찾아다니나, 지가?
모르겠어, 그럼.
<laughs> 아이, 개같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계단도 올라가고, 아, 부평시장에서 뭐가 개 같은 것이 막 계단 올라가는데 사람보다 더 잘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 봤더니 사람이 앞에 가면서 발로 신호를 해주는 거야. 개가 멈추라는 것도 발을 두 번 딱딱 굴르니까 그게 제자리에 와서 탁 멈추고, 자, 잘하더라고. 야, 이리 와봐. 우리 앞에까지 와봐라. 오나 보자. 얍작하네. 그런데 이거 뭐 얼마나, 얼마 못 깎으면 비우야겠는데? 작아서?